안녕하세요, 비제이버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이천십오 버스 스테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버스로, 오늘은 이 버스로 해볼게요. 로마 이 스테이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모바일 화면 터치해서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이고요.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프리카티비, <clears throat> 아프리카티비 열 시 하니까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죠. 이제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버스 같이 해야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깜빡이도 켜면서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을 중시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딱 멈춰가지고 신호등이 이제 보여요. 낮아서 가죠. 깜빡이도 이렇게 켜고요. 딱 선에 맞춰서 돈도 받고 얼마나 좋습니까? 목소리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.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일단 버그를 찾았는데 여기서 R로 바꾸면요, 바로 차가 멈춥니다. 백밀러가 있어서 어, 크래쉬야. 박았네. 미안합니다. 여기 뭐 박아도 뭐 보험사가 없으니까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 가는 거죠 뭐. 그러면 다 박겠네요. 다 박을 순 없고. 크락션도 있고요. 진짜 시뮬레이션 같은. <clears throat> 목소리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목을 좀 많이 썼는데 지금 목이 좀 아프네요. 자, 버그 스킬 여기서 R로 바꾸고 바로 이렇게 백하면요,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됩니다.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되는 스킬 R 팁입니다. 꿀팁. R로 이렇게 하시면요, 바로 열립니다. 꿀팁 아니겠습니까? 그 엄청 한 칠십 킬로미터도 그 좀 한 십 미터 앞에서 R 누르면 거의 바로 멈춰요. 브레이크가 필요 없습니다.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면 차가 망가진다는 그런 사실. 현실에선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요것만 하고 끌 겁니다. 크리스마스여서 밖에 나갔다 왔더니 피곤하네요. 얼얼얼 이런 단점도 있어요.
이렇게 오십 달러도 받고요. 또 오십 달러. 이게 바로 버그라는 겁니다. 살짝 앞에 가서요. 딱 튕긴 다음에 다시 백으로 가서 또 튕겨주면요. 오십만 원 더 받습니다. 그런 스킬이 있고요. 가끔씩만 통해. 안, 잘못하면 마이너스 됩니다. 가끔씩만 통하기 때문에 운빨입니다. 운빨. 오, 좋다. 드라이빙도 꽤 좋아졌어요. 어, 왜, 왜, 왜. 미안합니다. 사백만 원 있었는데 지금 깎였어. 삼백으로 깎였습니다. 삼백오십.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충분히 이제 안전운전하면 되니까요. 여기서 또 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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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. 이게 그래도 한 최대한 오십만 받는 것 같아요. 한 육십 대니까 얼도 잘 안 먹히네요. 후진도 잘 안 먹힙니다. 그래도 꿀팁이에요. 이 전진으로 가다가 후진 딱 버튼 누르고 엑셀 밟으면 거의 최대한 빨리 멈추는데 그게 딱 차가 앞에 있을 때는 잘 안 멈추는 것 같습니다. 변명 아닙니다. 변명 아니에요. 일단 오늘은 삼 편까지 찍을 겁니다. 오늘 끝내고요. 이제 다음에 할 게임을 지금 구글 플레이에서 찾고 있는데 주행의 달인은 꽤 대박 났는데 이 버스는 대박이 꽤 안 나는 것 같아요. 시청자 수가 별로 없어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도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이고요. 주행의 주차의 달인도 꽤 대박 났었는데 그 멀티 때문에 원래 주차의 달인 사 안 되려고 하면 주차의 달인 쓰리 하려고 했는데 다 없어졌어요. 오늘은 심정 고백입니다. 아, 그래서 겨우 이 버스 시뮬레이터 하나 찾았는데 이것도 그냥 좀 대박도 안 나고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. 딱 후진 버튼. 이럴 때만 잘 먹혀요. 이럴 때만 후진이 잘 먹힙니다. 특이해요. 요즘은 그래도 뭐 대박 나는 일이 많아서, 하지만 유튜브는 대박이 아직 나지 않고 있습니다. 오메 오메 오메. 주차의 달인 컨텐츠 궁금한 거 있으실까봐 다시 한번 하려고요. 주차의 달인이 아니고 주행의 달인. 주행의 달인 컨텐츠 중에서 역주행으로 완수하기 컨텐츠를 이거 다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택시 역주행하고요. 이 영상 주제는 아마도 심정 고백일 것 같네요. 심정 고백.
네, 죄송합니다. 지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겠고요. 모바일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빠바라빠빠빠 모바일도 추천, 이거 대도서관인 거니까 하지 않을 거고, 옛날에 이거 했는데 또 걸, 저작권 같은 걸로 걸릴까봐도 새로 추천송을 만들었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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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 쓰러졌어, 썼었었어. 추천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, 딱 멈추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신호등이 안 보일 때는 꿀팁이 있어요. 옆에 있는 차가 가는 것을 보고 감미, 가면 됩니다. 예, 택시가 가면 저도 가면 돼요. 쭉쭉 빨리 갑니다. 속도 한, 이제 얼도 꽤 적응하시면요, 할 수 있어요. 얼도 적응하면 빨리 됩니다. 아까 전에는 초보자의 예를 든 거고요. 지금은 저 같은 그냥 중급 그 정도의 차 실력을 보신 겁니다. 방금 전에 신호등 앞에서 딱 멈추지 않았습니까? 딱 찢겨주고요. 딱 얼얼얼, 이게 바로 초급자 스킬. 하지만 뒤로 가면 된다는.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일단은 저도 황당한 게 이렇게 이렇게 좀 중앙선 넘어가도 뭐 벌금을 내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됐죠. 근데 이건 단점은 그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기 때문에 뒤로 가기 때문에 튕길 수가 있어요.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네. 차가 약간 튕깁니다. 뒤로. 얼로 바로 하면 튕겨요, 차가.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튕기다 보면 뒤에 차가 있으면 박습니다. 아까 전에 한번 박았잖아요. 지금 천 달러는 아주 좋은 성과고요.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제이버스였고요. 추천과 구독하기, 그 다음에 즐겨찾기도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겠고요. 오늘은 추천송 부르지 않고 오늘은 그냥 감사 말씀, 성탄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비제이버스였고요. 아, 안녕히 계십시오. 성탄절 잘 보내세요.